안녕하세요. 수학에 푹 빠지다의 수푹쌤입니다.
수푹쌤의 제, 제자 최서연입니다.
방, 방송이 오, 에러가 생겼어요. <laughs> 네, 이제 시작할게요. 오늘은 음, 둘레랑 넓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려고 그래요. 아, 그 둘레 하면 뭘 떠올려야 될까 우리는?
어, 겉껍질 테두리요.
아, 테두리. 근데 어떤 도형의 테두리요?
평면도형.
네, 맞아. 둘레 하면요, 우리가 평면 도형을 생각해야 되고, 평면 도형에 뭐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 테두리.
네.
네, 테두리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우리 평면 도형의 테두리를 다른 말로 예를 들면 이름이 있는데, 이런 것들, 예, 이, 이 하나하나씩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하죠, 우리는?
선분?
네, 선분 아니고, 그, 어, 원래 서- 그 길이로만 따지면, 선으로만 따지면 선분이라는 말을 갖지만, 이게 다각형처럼 평면 도형을 딱 이뤘다.
변.
그러면 이거는 어, 변이라는 이름을 가져요. 물론 이렇게 평면 도형, 이렇게 이런 것도 평면 도형이 될 수 있어요. 그때 이런 것들은 변이라고 하나?
할 수 없어요.
<laughs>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것도 이 테두리에는 속하죠.
네.
예, 이 테두리들을 다 합한 것. 그러면 어, 그 둘레라는 것은 뭐, 무엇과 관계, 관계 있어요? 테두리들의 음, 테두리들의 어, 합인데 무엇들의 합?
어, 합?
길이, 길이에요. 길이. 어, 그러니까 둘레라는 것은 우리 평면 도형하면 면이지만 그걸 둘레를 구하라 그러면은 길이를 구하는 거예요.
음, 네.
그럼 길이는 몇 차원이죠?
일 차원이요.
그죠? 한 방향만 이렇게 가니까 일 차원이죠? 그러니까 길이 뒤에는 무슨 단위가 있겠어요?
넓이?
넓이 단위가 들어갈 수 있어요? 길이 단위 뒤에는 없죠.
아, 아, 없네요.
그래서 센티미터든 미터든 킬로미터든 이 뒤에 일자가, 위에가 일자가 있는 거죠.
센티미터. 네.
근데 일자는 생략할 수 있다고 그랬죠.
있어요.
그래서 센티미터든 이렇게 아무것도 안 써 있는, 사실 아무것도 안 써 있는 게 아니고 일, 일 차원을 생각하면 돼요.
네.
예, 평면 도형 해가지고 무조건 이 차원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네.
이제 그거 기억, 음, 기억해 두면 될 것 같고, 그러면 둘레가 이십사다. 이제 그렇게 생각해 볼게요. 다각형이 뭐죠?
다각형이요?
네.
어, 여러 개의 선분으로만 이, 이루어져 있는 도형.
그, 그쵸. 선분으로만 둘러싸여 있는 평면 도형이죠.
네.
예. 근데 그 오늘은 다각형 중에서도 어, 가장 우리가 가, 간단한 다각형 뭐가 있죠? 직사각형 한번 생각해 보자.
어, 네.
어, 그럼 직, 다각형 중에서도 직사각형을 생각해 볼 건데요. 둘레가 이십사인 직사각형 생각해 보자 한번. 직사각형은 그 선분이 네 개가 있는데 네 개가 어떻게 만나는 거예요?
네. 어, 직각으로.
그쵸. 선분 네 개가 음, 직각으로 만나야 되는 거예요. 직각으로 만나서 그리고 나서 보면 어, 얘랑 얘랑 직각으로 만나야 되고, 또 다른 무엇인가랑 또 직각으로 만나야 되고, 그럼 다른 무엇인가랑 또 직각으로 만나야 되고, 이렇게 되면 어, 얘랑 마주보는 게 길이가 같을 수밖에 없어요. 직각으로 만나기 위해서는.
네.
예, 그러면 우리가 직각, 그 직사각형을 만들려면 어, 선, 선분이 필요한데 선분이 어떤 선분이 필요해요? 길이가 같은 어, 두 쌍.
두 선분. 두 쌍.
어, 그쵸. 길이가 같은 얘랑 같고 얘랑 같고 이게 두 쌍이 필요한 거죠.
네.
네, 그렇게 하면 직사각형을 만들 수가 있, 있게 되는 거죠.
있어요.
이제 그걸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둘레가 이십사인 직사각형 하나 생각해보자. 서윤이 한번 만들어봐요, 하나.
어, 일단 그 가로가 십이 센티미터.
음, 가로가 십이 센티미터.
네.
네, 그리고 네, 네.
그리고 그 세로도 십이 센티미터.
세로도 십이.
그럼 이십사.
어? 그럼 <laughs> 이렇게 나오는데요?
아, 그러니까 한 쌍.
한 쌍이면, 아, 그러면 여기랑 여기 가로랑 세로랑 합해서 직사각형이려면 가로랑 세로가 합해서 얼마가 돼야 돼요?
네. 음, 가로랑 세로랑 합해서요?
네, 이 가로 하나랑 세로 하나랑 합해서 얼마가 돼야 이십사인 둘레가 나올 수 있을까? 직사각형은.
십이.
아, 십이를 만들어야 되죠. 그럼 지금 십이, 십이 하면 안 되겠죠?
네.
그러면 한 변을 뭐라고 한번 해볼까?
한 변에 육.
아, 육으로 해볼까? 그러면 한 변을 육으로 하면 얘가 육이면 나머지는 뭐예요?
여기도 육이어야 돼요.
아, 육. 그러면 무슨 사각형이 나와요? 아, 정사각형이 나오는구나.
정사각형.
그러면 또 하나는
음, 칠.
칠? 올리, 올리, 올리지 말고 내려봐요, 한번.
삼.
삼?
네.
삼, 여기가 삼이면 그 다음에 세로는 얼마가 돼야 돼요?
어, 구?
구가 돼야 되죠? 네, 구가 이렇게 돼야 되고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네.
또
어, 이제 올려도 돼요?
올려도 돼, <laughs> 올려도 돼요. 그러니까 그 세로 하나가 올라가면 가로는 줄어들 거니까 어차피 마찬가지예요. 어, 아무거나 한번 해봐요, 한번.
그렇네요. 팔,
어, 팔 너무 소심해. <laughs> 팔을 이렇게 해볼게요. 선생님 팔. 팔을 여기면 여기는 얼마가 될까요?
사,
아, 사가 되는구나. 사가 되고 이렇게 음, 이 위에보다는 좀 작아야 되는데 뭐가 좀 이상하다. 이만큼 해볼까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골라봐요.
어, 십일,
십일. 그럼 우리 소수, 그러니까 홀수 하지 말고 짝수로 해볼까? 선생님이 홀수는 계산하기가.
십,
십? 일단 십으로 해볼게요. 그럼 십. 하나가 십이면, 여기가 세로가 십이면, 여기는 얼마가 돼야 돼?
이,
이가 돼야 되고. 그럼 또, 아까 뭐라고 해서 네가?
음, 네.
십일? 어, 십일. 이렇게 십일, 이렇게 십일 하면, 이게 십일이 하게 되면 여기는 일이 되는 거죠.
일, 네.
이렇게. 음, 이렇게. 그러면 또,
음,
한 변이 지금 뭔가 보자. 우리 규칙을 찾아보자.
네.
한 변이 어, 일인 거 나왔어. 또 이인 거 나왔고, 삼인 거 나왔고, 사인 거 있고, 오, 뭐가 없어.
삼인 거 나왔고, 오요.
아, 오인 것도 하나 해볼까? 그러면 한 변이 오이면 다른 변은 얼마가 돼?
오면은 칠.
아, 칠이 되는 거네. 칠, 이렇게. 오가 칠. 칠이 되는 거네. 또 있나?
어, 인- 이제 없는 것 같은데요?
아, 종류별로는, 물론 이제 소수도 생각하면 많이 있겠지만 우리는 자연수만 가지고 해보, 해봅시다.
네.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다 나와, 나와 있네.
네.
일, 이, 삼, 사, 오, 육 했을 때 이 얘들의 넓이는 그럼 같을까요?
다를 것 같아요.
<laughs> 왜요? 둘레가 있하고 같잖아요. 그러면 넓이도 같아야 되는데, 같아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요, 이, 이거 둘레는 그냥 그 껍데기 같은 거잖아요.
네. 네, 테두리. 응.
근데 요 넓이는 알맹이 같은 거여가지고 그 만약에 예를 들어서 수박이랑 귤이랑 껍질, 오렌지가 껍질이 더 두껍고 수박은 더 얇, 아, 뭘, 뭘 예로 들어야 돼?
음.
배는 더 얇잖아요.
<laughs> 네.
근데 깎으면은 배가 더 많잖아요. 그것처럼.
아, 그래요? 원래 그래요?
네.
어, <laughs> 잠깐만.
<laughs>
그거는 잘, 잘 모르겠는데, 선생님이 딱 봤을 때. 그럼 우리 넓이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그러니까 직사각형의 둘, 그러니까 직사각형 둘레가 입사인데 그 넓이는 다 같을까 다를까의 문제예요.
네.
그러면 한 변이 육인 정사각형의 둘레는, 아니, 아니, 둘레, 넓이는, 그렇죠.
어, 육십육에 삼십육.
육, 육에, 그러니까 여섯 개씩, 뭔지 모르지만 일이라는 어떤 단위가, 그죠?
네.
일이라는 단위가 여섯 개씩 여섯 줄로 있는 거죠.
네.
이렇게. 그래서 육 곱하기 육이니까 삼십육, 뭔지 모르지만, 단위는 선생님이 아직 생략했어요. 왜냐하면 센티미터, 제곱 센티미터를 사용할 수도 있고, 제곱미터를 사용할 수도 있고, 제곱킬로미터 사용할 수 있죠.
미터를 사,
근데 이거는 선생님이 그 중요하지 않아서 일단 생략한 상태예요.
네.
그러면 이쪽 삼, 가로가 삼이고 세로가 구인 거 넓이는 얼마일까?
어, 이십칠.
그죠? 세 개씩, 여기가 뭔지 모르지만, 아, 일이란 단위, 일이란 단위가 세 개씩 아홉 줄 있는 거죠? 이게 이십칠이 돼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사 곱하기 팔, 팔 곱하기 사는 삼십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이 곱하기 십 해서 이십이 되는 거고, 여기는 십일, 여기는 삼십오, 오.
네. 삼십이. 이십. 십일. 삼십오.
그러면 넓이가 다 다른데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우리가 찾아볼까요?
네.
어떻게 달라져요?
일단 정사각형이 제일 넓어요.
아, 정사각형 일단 제일 넓어요. 이게 이게 일 번이야, 일 번. 그죠?
네.
이게 제일 넓어요. 그러면 제일 넓은 건 얘고, 제일, 제일 좀, 좀 작은 거는?
어, 십일.
네, 이 길쭉한 거 얘죠?
네.
예, 넓죽하고 넓죽한 거는 그 넓은데 좁고 긴 것은, 어, 넓이가 좀 작네요.
네.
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내린 결, 내릴 수 있는 결론은 뭘까요?
어, 딱 그 가로랑 세, 세로랑 차이가 적어야지 더 넓다.
음, 음. 아, 가로 세로 차이가 적어야지 넓다.
네.
어, 그러네. 길이로 따지면. 그런데 넓이로 따, 그러니까 모양으로 따지면 뭐에 가까울수록?
정사각형에 가까울수록
아, 정사각형에 가까울수록 넓이는 어떻게 돼요? 어, 넓어지고.
넓어진다.
그러면 길쭉한, <laughs> 길쭉한 직사각형에 가까울수록, 어, 길쭉할수록, 어, 자, 그 넓이는 좀 낮아지는 것 같죠?
좁아진다. 네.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정사각형에 가까운 모양이 될수록 그 직사각형에서는 넓이가 넓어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어요. 그러면 둘레가 이번에는 어, 저기 삼각형을 생각해, 둘레가 이십사인 삼각형을 생각해 볼까요?
음, 네.
네, 둘레가 이십사인 삼각형 예를 들면 뭐가 있어요?
어, 일단 그 밑면이 이십이고 그리고 그 옆에 세로, 세로라 해야 되나?
음, 밑면이 이십이고, 음,
기울어진 대각선이잖아요.
네, 이 기울어진 선편, 예, 이것은 얼마로 잡을까요?
네. 그게 각각 이.
아, 이로 잡을까요?
네.
이게 이로 잡아지면 이게 가능한 삼각형이 될까요?
아, 안 되네요. <laughs>
<laughs> 여기가 이, 이십이나 되면 이게 아무리 이게 벌려서 만나려고 해도 둘이는 만날 수가 없어요.
없어요?
가능하지가 않네. 어, 또 그러면
아, 그럼 십은 될까요?
십은 될까? 진짜? 십은 될까? 한 십으로 잡으면 얘 두 개를 뭘로 잡을 거예요?
칠, 칠.
칠, 칠. 그럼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될 것 같은데요?
어, 이쪽으로 칠이 이만큼 어떤지 오고 이쪽으로 칠이 오면 만날 것 같지? 어, 칠, 칠 만날 것 같으네.
네.
그러면 한 변이 십이고 두 변은 칠, 칠인 그런 삼, 삼각형. 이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이야?
예각.
예각 삼각형이기도 하고 또, 어, 이등변 삼각형이기도 하네요.
어, 이등변?
그죠?
네.
어, 또 하나만 더 생각해 볼까? 삼각형 둘레가 이십사인.
음, 직각은 아닌데.
음, 직각을 하나 해도 되죠?
아, 직각인가?
어, 직각을, 뭐 직각 하나 해볼까요?
아, 그, 그런가? 네.
<laughs> 그건 뭐 잘 모르, 아, 이 길이를 못 구한, 못 구해서 그러는구나.
네.
어, 이 직각일 때 이 길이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직각은 우리 지금 못 하겠네.
네.
그러면 정삼각형 하나 해볼까?
네.
정삼각형은 뭐지, 한 변이?
음, 이십사 나누기 삼 하면은 팔.
음, 아, 팔. 그럼 여기 팔, 여기도 팔, 여기도 팔. 정삼각형이죠?
네.
그러면 아까 위랑 생각했을 때 십, 그 다음에 여기가 칠, 칠인 거랑 두 개 비교해보자, 우리. 누가 더 넓을 것 같, 넓을까? 비교해볼까?
음, 팔, 팔에 육십사.
네.
그리고 나누기 이 하면은 삼십이.
네. 어, 어떻게 넓이 이렇게 금방 구해요?
어, 그냥,
어? 이게 넓이를 어떻게 구하지? <laughs> 넓이가 얼마예요? 자, 이 넓이 어떻게 구하지?
어, 이게요.
삼, 예, 예. 네.
삼각형을요, 하나 더 뒤집으면은 정사각형이 나오잖아요.
네. 정사각형 나오진 않고, 잠깐 이렇게, 예, 이렇게 크게.
아, 그, 사각형이 나오거든요. 네.
네. 그러면 얘 넓이를 구한 다음에, 어, 반절하면 얘가 나오긴 해요.
나눠요.
그죠? 어, 그런데 이 넓이는 어떻게 구해야죠?
네. 이거 말고,
뭐에 영향을 미치죠?
음, 이거는, 네.
팔하고, 그 다음에 어디?
어, 가, 없지 않아요?
그러니까 팔하고 팔을 곱해서 육십사 하면 될까, 안 될까?
아, 아, 근데 이게, 아, 안 되구나.
<laughs> 그 나누기 이 하면 삼십이 이렇게 하면 될까, 안 될까?
높이를, 네.
아, 이렇게 하면 계산할 수 없어. 근데 그러면 뭘 해야 돼, 우리는? 높이를 측정해야 되네.
높이.
여기서는 지금 높이를 몰라.
네.
우리가 배운, 아직까지 배운 걸 모르지만, 음, 만약에 이 각을 안다라면, 어, 높이는 구할 수 있어, 원래. 근데 이건 중학교, 고등학교 수학이라 너무 어려우니까 오늘 높이를 구할 수 없어.
네.
그러면 진짜로 팔, 팔이고 팔이고 팔인 그 정삼각형을 실제 그린 다음에 얘를 재어보는 건 할 수 있겠네?
네.
어, 재어봐서 정확히 측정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어, 정확히 측정은 할 수 없어요.
저, 그렇죠. 정확히 측정을 할 수 없지만 얘를 그 대충 어림잡아서 뭐 몇 점 몇이다 라고 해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얘를 만약에 측정을 잘 못, 잘 못하니까 우리가 이제 네모라고 해볼까요? 어, 그러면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되죠? 이때는 음, 팔, 어, 팔이죠.
어, 이거는 네모, 팔, 네모,
어, 팔 곱하기 어, 네모 높이는 아직 못 구했어. 그렇게 되면 이 큰, 어, 평행사변형 넓이 나오죠? 우리 삼각형 구하고 싶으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요?
네. 나누기 이.
나누기 이. 이렇게 하는 게 편해요?
어, 저는 이것도 있지만 그냥 이거를 반을 자르고 그다음에 옆에다 붙여서 하는 것도
음, 음. 아, 그렇게 잠깐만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여기 팔이고 팔, 팔이지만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붙이는 거, 그죠?
네.
얘는 없어지고 이쪽에 생기는 거. 그렇게 돼버리면, 자, 어, 얘들의 얘, 얘, 얘 넓이 구하는 건 똑같은 거죠.
네.
네, 그렇게 돼버리면 그러면 높이를 계산하지 않아도 될까요? 이때는?
높이 계산해야 돼요.
어, 왜요?
왜냐면은 이게 높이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높이 나누기 이거든요.
그쵸. 이, 네. 네, 이만큼이 높이니까 이거의 반절이죠, 이거는.
네.
그래서 그러면 네모의 반이지.
네.
만약에 네모를 했으면 팔 곱하기 네모의 반을 뭐라고 쓸까, 우리? <laughs> 네모의 반, 이걸 수로 뭐라고 쓸까?
이분의 일.
네모의 이분의 일 이렇게 쓰면 되죠. 이렇게 계산한 게 훨씬 선생님은 쉽네. 이거는 수가 커졌다가 어, 이건 두 배로 하니까 넓어졌다가 어, 다시 반으로 해서 줄어드는 거지만 이거는 그냥 높이만 반으로 줄인 거기 때문에 계산이 훨씬 쉽죠.
음, 작아지니까. 네.
음. 그러면 십 이, 옆에 이거 이등변 삼각형의 넓이도 구해볼까?
네.
구할 수 있어요?
어, 요것도 높이를 모르니까.
그렇죠. 높이를 모르니까 실제, 실제 높이는 계산할 수 있어요. 수학적으로 계산식을 사용해서 우리 막 사인, 코사인 막 이런 거 하면서 <laughs> 계산할 수는 있어요. 그런 각을 알면.
네.
근데 이제 우리는 그걸 모르니까 일단 실측 해보고요. 실제 삼각형을 그린 다음에 그러면 가로가 십이고 높이는 어떻게 되게? 잘라서 이렇게 붙이게 되면 높이는 얼마 이게?
음, 네모 이분의 일.
네모의 응, 이분의 똑같네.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죠.
네.
그러면 이 두 개를 비교해봐요. 자, 어, 정삼각형이 넓이가 넓어요. 아니면 이등변 삼각형이 지금 이, 이, 이 그 뭐랄까, 가, 이 가인 정삼각형이 넓어요. 아니면 나인 이게 더 넓어요.
이등변이요.
이등변이 더 넓어요?
네.
비교해보면 왜?
어, 왜냐면은,
음,
잠깐만요.
그러네. 자, 이, 이거 잠깐만 해보자.
근데 이게 둘이 같지가 않잖아요.
음,
그 넓, 아, 같,
넓이 같진 않네. 왜냐하면 해볼까? 이거는 어, 팔 나누기 이, 팔 나누기 팔의 이분의 일 하니까 얼마? 이 식은 뭘로 바꿀 수 있어요? 색깔 바꿔서 한번 셈해볼게요.
음,
어, 이거는 뭘로 바꿀 수 있어요?
요거는,
팔, 팔에, 팔의 이분의 일 먼저 계산할 수 있어요.
아, 근데요.
자, 해볼게요, 선생님이. 팔 곱하기 네모 곱하기 이분의 일은 어떻게 계산할 수 있냐면 팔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네모 순서 바꿔 상관없거든요.
팔 곱하기 이분의 일. 네.
그렇게 되면 이거, 이거는 계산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럼 얼마예요?
사.
사 곱하기 네모가 되는 거죠.
네.
이게 가이, 가이고, 가는 무슨 삼각형이라고 했죠, 우리가? 정, 응, 정삼각형이죠.
삼각형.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을 한번 볼까?
네.
어, 이것도 순서를 바꿔서, 어, 원래는 십 곱하기 네모 곱하기 이분의 일이었는데 어떻게 바꿀 수 있다고요?
십 곱하기 이분의 일.
어, 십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네모를 바꿀 수 있다고 했지?
네.
그럼 이걸 먼저 계산해 보면 오 곱하기 네모가 되는 거죠.
오.
그러면 이거는 이등변 나인 이등변 삼각형이죠.
네.
두 개 중에 누가 더 넓어요?
이등변이요.
오, 이등변이 더 넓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네.
네.
음, 그럼 이렇게 우리가 넓이를 어, 실제는 구하지 못하지만 어, 아, 누가 더 넓구나 라고 예측은 할 수 있죠. 근데 얘등, 이등변도 사실은 이게 한 변 십이니까 그렇지 또 다른 것도 생각할 수 있죠.
네.
만약에 여기가 육, 육 해볼까요? 잠깐 이등변 삼각형 하나 더 해볼게요.
음, 이쪽에 다를 해볼게. 다. 좀 정신이 없게 썼는데, 이쪽에 육, 육이면 얘는 어, 얼마가 되지?
음, 십이.
음, 십이 뺀 십이가 되는 거죠. 얘 한번 계산해 볼게. 그러면 얘의 넓이는 어떻게 돼? 높이를 네모로 했을 때, 그러면 잘라서 옆에 붙이니까, 자, 해보자.
네. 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은?
십이 곱하기 네모의 이분의 일이지.
네.
그러면 먼저 계산할 수 있다고 했지? 그럼 뭐 곱하기 뭐야?
네. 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네모.
응, 그렇지. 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얼마지?
육.
육 곱하기 네모지?
네.
그러면 어, 세 개를 비교할 수 있겠네. 음. 자, 가 정삼각형인 얘, 그 다음에 이등변이 한 변이 그 밑변이 십이고 높 이게 이건 얘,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얘. 그러면 어떻게 해요? 누가 더 그 나가 더 뾰족하게 올라갔어요? 다가 더 뾰족하게 올라갔어요?
나가 더.
<laughs> 나가 더 올라갔죠? 그럼 누가 더 넓어요?
어, 근데 내려간 애가 더 넓어요.
어, 내가 더 넓어진 것 같으네, 그지?
네.
또 납작할수록 더 넓네. 그러니까 밑변이 넓을 수, 밑변이 길수록 넓네, 그지?
밑변이 길수록, 네.
어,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있네. 그런 식으로 우리가 그 넓이가 어떻게 점점점 넓어질까, 뭐 어떻게 되면 될까, 이런 식으로. 그럼 뾰족뾰족 솟을수록 더 이렇게 좁아질수록 더 넓이가 커질까?
좁아지네요.
한번 계산해 볼까? 그러면 정삼각형보다 더 좁아지게 한번 우리 하나 더 그려보자. 정삼각형보다 좁아지게 하나 뭐 그릴 수 있을까? 이게 팔, 팔이 제일 좁지, 한 변이.
네.
그러면 한 변이 이제 얼마로 해볼까?
한, 삼?
삼, <laughs> 삼이면 가능해?
안 가능하려나?
모르겠네. 아무튼 해보게. 삼이라고 해, 사라고 해볼까, 그냥?
네.
어, 사라고 하면 쉬우면. 여기, 그럼 이 변을 뭐라고 하지, 우리가?
어, 십, 십.
어, 십, 십이라고 해보자. 가능할 것 같아.
네.
그죠? <laughs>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넓이를 생각해보면, 이게 높이는 잘 모르겠네. 모르니까 네모라고 했죠? 어, 이거의 반절 이렇게 해서 계산해보면. 자, 뭐 곱하기 뭐지?
음, 사 곱하기 네모 이분의 일.
사 곱하기 네모의 이분의 일이지. 그러면 어떻게 되지? 이 곱하기 네모가 되네?
네.
오, 이건 어떻게 됐어? 더?
더 작아졌어요.
어, 줄어들었네. 그러니까 세모에서는, 삼각형에서는 지금 넓이 규칙 구하는 게 이런 식으로 재밌게 놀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그러면 우리가 하나만 더 해볼게요. 어, 이걸 지우고, 그 다각형 중에서 아까 직사각형 하나 했잖아요.
네.
그럼 직사각형하고 둘레 같은 평행사변형 넓이가 같을까? 같은 사각형이니까.
어, 어, 잘 모르겠는데.
한번 생각해보자. <laughs> 우리가 그 중에 하나 선택해서 해볼까요?
저는 정사각형이 더 넓을, 넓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사각형, 정사각형인데, 그럼 정사각형 갖고 해보자, 한번. 정사각형 가지고, 어, 평행사변형 한번 만들어 볼래요? 물론 정, 정사각형도 평행사변형이지만, 어,
그, 진짜 평행사변형.
아, 진짜, <laughs> 다 진짜죠. 정사각형도 진짜 평행사변형인데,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한번 해볼까? 정사각형인데, 육, 육이라고 했었죠, 아까.
네.
예, 육이라고 했었어. 그러면 이거를 평행사변형처럼 해서 위에서 이렇게 눌러, 눌러주면 어, 찌그러지겠지, 옆으로.
찌그러져요.
그러면 이렇게 찌그러질 수 있겠지. 그래?
네.
어, 그러면 둘레는 육, 육, 육 똑같이 이게 같지?
네.
근데 넓이는 같을까?
네.
같은 사각형이고.
왜냐면은 이것도 어차피 잘라서 붙이면은 다시 원, 원상 복귀가 되잖아요.
음, 음. 자, 잘라서 붙여서 원상복귀 해볼게요.
네.
잘라서, 아, 여기 안 되네. 이렇게 잘라서, 이 잘라서 여기다 붙인다는 거죠.
네.
어, 그렇게 되면, 어, 이게 또 정사각형이 나와, 그럼?
오, 네.
나와, 이만큼?
네.
음, 그럼 이 길이는 얼마가 되는데?
이 길이는, 네.
육이에요?
어? 아니, 아닌가?
<laughs> 자, 보자. 한번 <laughs> 좀 헷갈리게 됐지? 이 길이는 얼마야?
네.
육인 맞지?
네, 여긴 육이 맞아요.
어, 여기 잘라서 왔으니까 여긴 육이 확실해. 근데 얘, 얘도 육인가?
아, 육이 아니네.
왜 육이 아니라는 거야? 어.
왜냐면은 육은 옆에 기울어져 있는 애여가지고 이걸로 기- 높이를 잴 수가 없어요.
그쵸. 그러면 얘는 육보다는, 네모는 육보다는 작을까?
어, 네모는,
네모는. 이 육보다, 이거보다는 작을까? 짧을까?
네, 짧아요.
어, 짧을 수밖에 없지.
네.
어, 육이 더, 그러니까 육이 더 길 수밖에 없잖아, 여기서는. 그렇지.
그쵸.
그래서 삼각형이 되니까.
기울어져 있으니까
그럼 이 높이는 더, 육보다는 어떻게 됐어?
작아져요.
작아졌으니까 이 넓이는 누가 더 넓어?
정사각형.
그렇죠. 정사각형이 더 넓어요. 음, 얘들을 그러니까 우리가 넓이는 구할 수 없지만 얘가 넓다는 거를 우리가 더 알 수 있지. 이런 식으로 어, 둘레가 같을 때, 뭐 어떨 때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어, 넓이를 구해보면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넓이, 나, 많은 넓이를 차지할 수 있을까, 이런 거 생각해보자.
네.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거죠. 어, 선생님이 그 신이야. 어, <laughs> 신인데, 어, 서인이한테 이런 긴 끈을 주면서 네가 이 끈을 가지고 가서 인간 땅에 내려가서 어, 테두리를 만들어.
네.
그 테두리 안에 들어간 게 니네 집이야. 니네 나라야.
아,
라고 하면 나는 어떤 모양의 나라를 갖게 될까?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지.
음,
그러면 난 넓은 나라를 갖고 싶어. 좁은 나라를 갖고 싶어.
넓은 나라요.
<laughs> 그러면 넓은 나라 가지려면 어, 직사각형으로 따지게 되면 정사각형 모양을 만들어야겠지.
<laughs> 그쵸.
근데 정사각형보다 더 넓은 평면 도형은 없을까?
어, 근데 둘레와 같은 정사각형이랑 삼각형 중에 뭐가 더 넓을까요?
어. 근데 그 평면 도형이 꼭 정사각형, 삼각형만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두 개를 비교할 필요가 있고, 어, 그러면 두 개를 비교해서 얘가 넓은가?
네,
그럼 나는 얘 모양을 만들겠지.
네,
그럼 얘보다 또 더, 더 넓은 무엇인가 있을 수 있잖아, 이렇게.
그쵸.
그러면 얘를 선택하겠지.
네,
음, 근데 이제 뭐 그런 식으로 우리가 내가 만약에 그 신한테 이런 그 땅을 확보할 수 있는 선을 가졌다라면 <laughs> 나는 어떤 모양을 가질까?
네.
이걸 고민해 보는 것.
어, 그래 궁리해 보는 것, 이런 게 수학이에요.
아,
음, 그래서 어, 더하기 아니, 단순히 계산 공식 외워가지고 넓이 구할 수 있다라고 자랑할 필요는 없어요.
없어요.
그거는 자랑의 대상이 아닙니다. 근데 나는 오, 같은 끈을 가지고 어떤 땅의 모양을 갖, 갖기로 했다. 그러면서 왜 그랬는지 설명할 수 있으면 돼. 내가 추구하는 것은 넓은 땅을 갖고 싶어서 이런 모양을 선택했다라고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혹시 이제 둘레와 같은 이 둘레가 같은 다각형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봤는데 넓이 넓이와 관련해서 고민해봤는데 혹시 궁금한 거 있어요? 재밌었던 거나.
어, 저는 그 정사각형이랑 둘레 같은 정사각형이랑 평행사변형이랑 뭐가 더 넓은지 잘 몰랐거든요.
음, 네. 네, 이거 이거 비교하지 않았었는데.
네.
음.
근데 저는 아예 비교할 생각도 안 했고요.
네. <laughs>
근데 해보니까 정사각형, 아니, 평행사변형이 정사각형보다 더 작은 거를 재지 않고도 알았잖아요.
음, 네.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렇죠. 우리가 실제로 넓은가 좁은가를 비교할 때 꼭 넓이, 진짜 넓이를 구해서 뭐 수화, 수로 만들어가지고 하지 않아도, 아, 얘보다는 넓겠구나. 아, 얘보다는 좁겠구나. 이런 거를 추측하는 거, 어림해 보는 거, 이런 연, 감각을 키우는 건 정말 중요한 감각이에요.
음,
네. 그러면 그런 감각들이 나중에 어떤 새로운 문제를 해결할 때 직관적으로 떠오를 때가 있어요. 음, 그런 걸 키워나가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은 수학에 푹 빠지다의 수푹쌤이었습니다.
수푹쌤의 제자 최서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